삼월달
여러 방, 여러 방.
야, 내가 그 얘기를 이렇게 나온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 그저 얼마 전에 디디피에서 전시를 했던 브레송 가보셨죠? 안 가보신 분 있습니까?
네.
아직 못 봤어요.
다 가보셨어?
네.
아, 못 가보셨어?
이거 꼭 해줬어 말라리.
못 가보신 분이 한 분밖에 안 해. 그죠? 근데 그 사진을 보시고선 한번 분석을 좀 해보셨어요? 그 사람 사진이 어떤지? 분석해 보신 분. 열심히 잘 분석해 보신 분.
흑백, 흑백 톤으로 다 찍으셨잖아요.
음?
흑백 톤으로 다 찍으셨잖아요.
아, 사진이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오늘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 네, 결정적 사진이거든요.
거기에 인물 사진이 많이 전시가 돼 있던데.
결정적 순간. 근데 저는 그걸 좀 역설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그 양반은 뭐 철저하게 비연출, 뭐, 어? No trimming 뭐 이걸 내세웠던 분인데, 현대 사진에서는 언제 그걸 기다려? 결정적 순간을. 저는 만들려는 거거든요. 어, 지금 우리 사-, 한국사진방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 김 선생님 여기 계시지만 기획하고 연출하러, 어, 촬영 이렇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여기서 이런 배경에서 왜 이렇게 연출할까? 이런 걸 좀 여러분이 느끼셔야 되는데, 어, 선생님 따라서 가본 지는 오래됐지만 그 전에 나가서 보면 그런 걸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서 왜 연출을 이렇게 하는지를. 그런데 김 선생님 연출하는 데를 열 번 이상 쫓아다니시면, 아, 이런 데서는 이렇게 연출해 사진이 되는구나. 그런 거 이제, 어, 본인 스스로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근데 브레송 사진들을 대부분 보면 배경을 잘 선택했어요. 잘 선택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깨트려주는 걸 갖다 집어넣기 때문에 사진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거 연출이더라고 보니까.
예. 그래서 제가 그 전에, 그 전에 이거 연출 아닌가 그래서 논문을 한번 써볼까 그랬어요. 근데 워낙 뭐 연출했다는 그런 말 나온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연출이에요. 저도 그걸 완전 동영상으로 다 찍어다가 제가 그 내놨는데 공모전 사진이다 내가 그러고 연출이라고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어쨌든 그 양반이 뭐 그렇다고 그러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 아니었다라고 이렇게 증언한 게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믿어야 되겠죠. 믿어야 되겠는데, 진짜 연출을 하지 않으면 그런 사진이 나올 수 없다.
시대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아, 그런 생각을 전 무지 많이 했어요.
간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이제 그런 사진을 이제 분석을 하고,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제가 이걸 갖고 나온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보고 어떤 배경, 결론적인 얘기지만 배경을 일단 첫째로 사진적 요소가 될 배경을 잡고, 그 다음에 그걸 스트레이트하게 찍어서 그런 결정적 순간을 잡을 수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찍어야 되겠죠. 당연히 찍어야 되는데 그걸 어느 세월에 기다리냐고. 그러니까 연출을 해라. 연출을 하는데 그냥 유사한 거가 들어가면 절대 사진이 안 된다. 대비가 되는 게 들어가줘야 된다. 긴 게 들어가면 짧은 게 들어가줘야 되고, 그죠? 흑이 들어가면 백이 들어가야 되고, 시선이 이쪽을 보고 있으면 저쪽을 봐야 되고,
좀 다운 거 아니야?
같은 시선 방향으로 보고 있으면 그건 사진이 안 된다. 하나하나 분석해 봤더니 그러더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도 이제 사진 하나하나 보시면서 <clears throat> 이 양반 사진은 이렇구나. 근데 우리가 사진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좀 느끼시라고 어, 사진을 제가 이걸 골라봤습니다. 어, 왜 화면이 왜 잘리죠? 저 선생님 생각나. 누군지, 누군지 아시겠죠? 비슷해요? 어?
비슷해?
예, 배경, 어.
내하고? 글쎄 닮아가려고 그러는데 잘 안 닮아지는데.
그렇죠. 외모, 외모, 어, 외모상으로는 비슷해요, 선생님하고.
실물이 더 이쁜데.
어쨌든, 어, 이 양반이 이렇게 생겼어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냥, 음, 대충대충 넘어갈게요. 양, 경력이나 약력이나 뭐 이런 거는. 공팔 년생이죠? 이거 좀 눌러주세요. <laughs> 공팔 년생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생일이 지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쌍툴로에서 태어났죠. 상당히 부잣집이에요. 부잣집인데 학교는 중학교도 졸업을 못했어요. 중학교 중퇴를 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사진, 아, 사진이란다. 그림에 이제 심취를 했죠. 그래서 아, 화가가 되려고 노력을 했고, 그 앙드레 로트한테 사사를 받았죠. 받으면서 삼십일 년도에 그 사진을 그림 그리는 그 대용물, 그쵸? 대체물로 다 사용을 했어요. 그래 옛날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사진을 그렇게 많이 활용을 하죠. 활용을 해서 옛날에는 슬라이드 필름으로 찍어서 뭐 큰 사진, 아니 큰 그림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뭐 캔버스에다 비춰서 데생도 하고, 요새는 프로젝트로 쏘죠. 벽화 같은 거 막 이럴 때 프로젝트로 쏘고 데생을 하죠. 그래서 어, 본격적으로 그 자기가 어, 그림 그리는데 활용을 하려고 사진을 활용했다가 어, 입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스페인, 멕시코, 미국 등지를 여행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진을 촬영하고, 사진 배운 지 일 년 만에 대표적 작품이죠. 생라자르 역뒤라는 거. 결정적 사진의 대표적 작품이죠. 이걸 일 년 만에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영화에도 입문해서 네 편의 기록 영화도 만들고, 그 이 차 대전이 시작되면서 영화하고 사진을 담당하는 육군 하사로 다 입대했다가 그 나치한테 이제 포로로 붙잡히죠. 포로로 붙잡혀서 두 번의 탈영을 하다가 실패하고 세 번째 탈영을 했죠. 탈영을 하고 난 다음에 파리로 돌아와서, 어, 레지스탕스, 어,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중요한 게 사십육 년도에 그 이 차 대전 때 그 종군회 때든지 사진가로도 활동했던 사람들 작고 작가로 뉴욕 현대미술관에 전시를 하는데, 이 사람이 작고 작가로다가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내가 죽지 않았는데 왜 들어갔냐? 그래서 이제 자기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어, 미국에서 이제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십칠 년도에 로버트 카파가, 어, 그 다음에 이, 어, 로버트 카파가 오십사 년도에 인도에서 사망했어요. 지뢰를 밟아갖고. 그리고 데이비, 어, 데이, 데이비드 시모가 그 수에즈 상륙작 뜰 때 역시 사망했고, 어, 조지 로저가, 어, 이렇게 네 명이서, 네 명이서 취리히에서 각각 사백 불씩, 사백 불씩 공동 출자했죠. 어, 그래서, 어, 매그넘 포토 사진 통신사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철저하게 이 사람, 이건 그 매그넘은 폐쇄적 회원제예요. 그래서 한 오십 명 있는데, 어, 여기 매그넘 작가가 되면 우리 사진에서는 그 노벨상을 받은 것 같이 그런 대접을 받죠. 그리고 이제 불어판으로다가, 어, 숨겨진 영상이라는 책을 만들었고, 그다음 영문판으로 결정적 순간이라는 책이 이제 나와서 이 결정적 순간에 실려있는 사진들이 잘 찍은 사진의 표상이 되죠. 이게 그런 사진들을 찍어야 잘 찍은 사진이라고 이제 인정을 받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요 취재 활동이 이제 사십구 년에 장개석 국민당이 이제 망하죠. 망하고 그 모택동이 그 중국을 중화, 저, 중공을 이제 그 수립하죠. 그래서 중국에 들어가서 취재했고, 오십 년대 어, 그 네덜란드에서 독립을 하죠. 인도네시아가. 그래서 거기서 취재했고, 그리고 오십사 년에 러시아에, 아, 지금 소련이죠. 옛날 구소련에 들어가서 또 취재를 했고, 자, 이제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육십오 년도까지 취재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 년에서 칠십육 년 사이에 전국, 아, 전국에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또 전시를 했고요. 근데 칠십사 년대 돌연 그 사진 작업을 관두고, 관두고 그림하고 디자인에 몰두하면서 은둔 생활을 하죠. 그러다가 구십오 년에 이제 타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 그 전 세계의 도서관, 뭐 갤러리, 유명한 데는 이 사람 사진이 다 소장이 돼 있죠. 칠십육 년도 그림에 심취해서 있을 때예요. 아주 편안해 보이죠.
어, 작품 세계는 촬영에서 인화까지 전 과정에서 어떤 조작이나 연출을 하지 않죠. 그래서 이 결정적 순간을 신봉하는 사진가들의 주요 원칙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을 자르지 않고 원본대로 인화를 했다는 의미에서 이 사람 사진의 테두리가 꺼멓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 no trimming 그냥 바로 그대로 인, 필름 그대로 인, 저 인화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십, 오십 밀리미터 그 라이카 카메라, 아, 렌, 오십 밀리미터 표준 렌즈를 장착한 라이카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빈총을 많이 쐈죠. 지금은 뭐 디지털 카메라니까 돈이 안 들어가지만 옛날에는 필름이 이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 항상 그 필름 없는 카메라를 갖고 다니면서 느린 셔터 흔들리지 않게 찍으려고, 어, 그 느린 셔터를 많이 시-, 보통 한 십오분의 일 초까지도 이제 흔들리지 않게 찍으려고, 어, 셔터 연습도 많이 하고 조리개 연습도 많이 하고, 그래서 좌우간 그 사진 찍는 걸 연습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사진기만의 특성이 있다. 그냥 기계적인 특성이 있다. 그래서 이 기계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어야 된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예술사진, 어, 예술사진을 만든다든지 뭐 아니면 다른 사진이 아닌 전통 예술을 하는 차이를 보여왔죠. 근데 그 사람의 작품을 보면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이 그림을 그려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전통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림을 그리게 돼 있어요. 눈으로 보는 그대로. 근데 이제 사진이 나오면서 어때요? 그 망원 렌즈나 그 광각 렌즈 이걸 활용해서, 어, 그 망원 렌즈 같은 경우는 평면적 압축감을 주죠. 광각 렌즈는 어때요? 다이나믹하죠. 앞뒤 원근감이. 그러니까 망원 렌즈는 평면적 원근감, 망, 이 광각 렌즈는 다이나믹한 원근감을 살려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그 사진으로 찍어서 그런 렌즈를 이용해서 많이 이제 그림을 그려왔는데, 원래 전통적으로 그림을 그린 사람들은 눈으로 본 대로 그림을 그린 거예요. 눈으로 본 대로. 그래서 이 사람도 사진을 그런 식으로 찍은 거죠. 눈으로 본 것 같은 시각으로 사진을 찍으려고 해서 항상 오십 밀리미터를 갖고 사진을 찍어왔어요. 근데 그 사람의 사진을 보면 철저하게 황금 대비예요. 황금 분할로. 구도가. 그래서 안정적이죠. 그래서 상당히 그, 어, 보는 사람하여금 심리적 안정을 취하게 해요. 그리고, 어, 완벽한 구도는 얘기할 거 없고, 주제에 대한 시선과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주제를 대한 모든 것을 많이 빼려고 그랬어요. 우리 사진은 그렇잖아요. 어, 그림은 뭐라 그래? 덧셈이라고 그러죠? 이 흰 캔버스 안에 하나하나 그림을 그려서 넣었잖아요, 화가가. 근데 사진은 어때요?
백.
세상에 이미 오브제가 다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오브제가 나와 있는 걸 빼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프레임을 아주 기가 막히게 짠 거예요. 그걸 빼서.
아, 그래서 이제 서양 미술사 저자인 곰브리치가 많은 공을 들여서 부지런히 그린 그림에 필적하다, 이런 평가를 내렸죠. 평가는 그 주요 수식어들이 많이 따라 붙죠. 뭐 이십 세기의 눈, 근대 사진의, 사진미학의 최고봉, 그치? 현대 사진 영상의 아버지, 사진미학의 교과서, 사진의 톨스토이. 엄청난 칭송을 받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어쨌든 현대 사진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근대 사진에서 현대 사진으로 넘어가게 하는 결정적 기여를 했죠, 이 사람이. 브레송 사진의 결정적 순간의 의미를 보면 이 사람이 사진집에 이 세상에 결정적 순간이 아닌 순간은 없다. 이게 그 이 사람이 한 얘기가 아니고 레츠 추기경이 한 얘기예요. 어. 그걸 이 서문에 썼죠. 그리고 어, 하나의 움직임 속에는 그 동작의 과정에서 각 요소들이 균형 잡히는, 균형을 이루는 한 순간이 있다. 사진은 바로 이 평형의 순간을 포착해서 고차, 저, 고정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결정적 순간은 기가 막힌 찬스, 순간적인 포착, 그쵸? 찰나인 거죠, 찰나. 어, 요약하면, 요약하면 광선과 구도와 감정이 일치된 순간이자 대상과 촬영자의 내부적 일치, 이 의식이 일치된 순간이다 그러는데, 이게 상당히 어렵고, 어, 이해시키기가 좀 어려운데 저는 그걸 비유를 합니다. 꼭 맞는 얘기는 아니죠. 어, 스포츠에서, 어, 어, 스포츠에서 그 대상의 본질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순간. 축구 같으면 어딜까요? 어? 슛하는 동작, 그쵸? 그런 거. 그 다음에 그걸 또 막아내려는 거. 농구 경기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슛하고 블로킹하고, 배구도 마찬가지고. 높이뛰기 선수 같은 것도 막 타다닥 도약하는 것보다는 장대를 탁 넘어가는 순간, 그쵸? 우리 스포츠 사진에서 보면 대부분 그런 걸 잡아내잖아요. 이 저기 사진가들이. 근데 그거를, 그건 그 대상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본질인 거고, 작가가, 작가가 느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쵸? 느끼는 느낌. 그 다음에 그거하고 딱 일치가 맞아야 되면서 주변의 상황하고 또 맞아야, 삼위일치가 돼야 되는 거야. 뭐 주변의 상황이라는 건 그 당시 광선이라든지 구도라든지 여러 가지가 촬영 기법이 들어가겠죠. 어, 이런 거예요. 이게 딱 맞아떨어져야 결정적 순간이 된다는 얘기예요.